오늘 노마진 상품 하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뭐 패션의 포인트가 많아 보이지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이 모자. 모자 그러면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용기를 내야 된다. 하지만 패션은 뭐다? 패션은 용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어머, 나 왜 이렇게 없어 뵈니? 예, 굉장히 없어 뵈니 이게 납작하게 눌린 머리도 뭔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모자 하나 딱 올리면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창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죠. 때문에 오히려 얼굴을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는 효과를 드리면서 게다가 또 창이 넓어서 쓰는 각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역할도 해주고요. 그런 스트라이프 원피스에 이제 해변에 갔다 상상 한번 해볼까요? 선글라스 하나 탁 껴주고 그냥 여러분들 갖고 있는 단화 많으시죠? 슬립온 같은 거 아니면 샌들 종류 딱 신어주시면 바로 마린 룩이 연출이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연출을 한다 싶더라도 음, 괜찮네. 가볍게 모자 하나 얹어주시면 돼요. 오늘의 포인트는 뭐? 그날의 패션에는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요. 포인트 하나 드리기 위해서 너무나 비싼 가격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쵸? 옷은 만 원짜리일 건데 모자를 십만 원짜리 산다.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찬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떨이, 땡처리, 말 그대로 노마진의 찬스. 오늘 놓치지 마세요. 어, 되게 멋있는 것 같아.